안녕하십니까. 작업치료사 율이대디입니다. 이번에는 뇌졸중에 대해서 이야기해 볼까 합니다. 작업치료사 그리고 물리치료사라면 정말 잘 알고 있는 질환이 뇌졸중입니다. 뇌졸중이란 뇌혈관 손상에 의해 초래되는 신경학적 결손의 급작스런 발병을 특징으로 하는 다양한 장애를 말합니다. 뇌에 공급되는 혈액순환의 문제라고 이야기합니다. 여기서 다양한 장애란 운동장애, 감각장애, 지각 및 인지장애, 시각장애, 삼킴장애 등을 말하고, 이러한 장애로 인해서 뇌졸중 환자는 일상생활을 수행하는데 독립적이지 못하게 됩니다. 우리나라에서 뇌졸중은 백 명 중에 여섯 명 정도로 발병하며 우리나라의 뇌졸중 발병률은 세계 일 위라고 합니다. 우리나라 성인의 삼 대 사망 원인 중 가장 높은 빈도를 차지하고 있는 것이 뇌졸중이고 약 삼분의 이가 육십오 세 이상이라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특히 작업치료사가 치료하는 환자의 대부분이 뇌졸중 환자입니다. 그리고 많은 물리치료사들이 뇌졸중 환자를 치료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뇌졸중이라고 다같은 뇌졸중이 아닙니다. 뇌졸중은 일반적으로 병변을 가진 대뇌반구의 반대측에 편마비가 나타나는 것이 특징입니다. 하지만 손상받은 뇌혈관의 종류에 따라서 증상은 매우 다양하게 나타납니다. 의식이 없는 뇌졸중 환자, 앞을 볼 수 없는 뇌졸중 환자, 음식을 입으로 먹지 못하는 뇌졸중 환자, 뇌졸중이라고 생각하기 어려울 정도로 비장애인과 비슷한 뇌졸중 환자 등 정말 환자마다 증상은 다릅니다. 좀 더 구체적으로 예를 들어 보겠습니다. 이마엽에 위치한 뇌혈관이 손상을 받게 되면 감정, 행동 등의 문제가 두드러지게 되고, 시상에 위치한 뇌혈관이 손상을 받게 되면 몸감각에 대한 정보를 알아차리는 데 문제를 보이게 됩니다. 또한 소뇌에 위치한 뇌혈관이 손상을 받으면 자세 조절 및 균형의 문제를 보일 것이고, 숨뇌에 위치한 뇌혈관, 즉 뇌혈관으로 인해서 숨뇌가 손상을 받게 되면 삼킴장애가 가장 큰 문제가 될 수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처럼 뇌졸중이라는 같은 질환이라 하더라도 환자마다 증상의 종류, 장애의 정도가 다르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즉, 작업치료사와 물리치료사는 뇌졸중 환자마다 주 증상이 다르다는 것을 꼭 알고 있어야 합니다.
작업치료사와 물리치료사는 환자의 진단명을 통해 환자의 주증상을 파악할 수 있습니다. 환자의 진단명은 의무기록지를 통해서 확인할 수 있습니다. 뇌졸중이라는 진단명을 말하는 것이 아니라 병변이 어디인지, 손상받은 뇌혈관이 무엇인지를 말하는 것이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사진에서 볼 수 있듯이 작업치료사와 물리치료사는 진단명을 통해 손상받은 뇌혈관을 알 수 있습니다. 어떤 뇌혈관이 손상을 받든 전부 뇌졸중이라고 진단을 하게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어떤 혈관이 어떤 뇌혈관이 손상받았는지를 알아야 합니다. 과연 손상받은 뇌혈관이 왜 중요한 것일까요? 작업치료사와 물리치료사는 뇌졸중 환자를 치료하기 전 먼저 여러 종류의 평가를 시행하며 이를 통해서 치료 계획을 수립합니다. 특히 작업치료사가 평가하는 것 중에는 감각평가도 포함이 됩니다. 감각평가를 통해서 왜 손상받은 뇌혈관이 중요한 것인지를 한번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시상을 손상받은 뇌졸중 환자와 마루엽의 일 차 감각 영역을 손상받은 뇌졸중 환자가 있다고 가정을 해보겠습니다. 두 환자 모두 감각장애를 보일 겁니다. 하지만 감각장애에서 차이를 보이게 됩니다. 시상은 감각정보를 마루엽으로 중계하는 기능을 하는 반면에 마루엽의 일 차 감각 영역은 인식된 감각 정보를 해석하는 기능을 하기 때문입니다. 다시 말해 시상을 손상받으면 감각정보 자체를 인식하지 못하지만 마루엽의 일 차 감각 영역을 손상받으면 감각정보는 인식을 하지만 그 감각정보의 정확한 위치 또는 어떤 감각정보인지를 알 수 없게 되는 겁니다. 이렇듯 분명한 차이를 보입니다. 작업치료사와 물리치료사가 진단명을 확인하지 않고 평가 결과에만 초점을 맞춘 채로 치료를 진행한다면 분명히 오류를 범하게 될 것입니다. 평가 결과만으로 환자의 진단명을 유추할 수도 있겠지만 경험 그리고 경력이 적은 작업치료사 또는 물리치료사는 유추하는 것 자체가 어려울 겁니다. 그리고 말 그대로 유추하는 것이지 정확한 것은 아니기 때문에 진단명을 꼭 확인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뇌졸중이라고 다 같은 뇌졸중이 아닙니다. 오른쪽 편마비를 가진 뇌졸중 환자 모두가 같은 뇌혈관을 손상받은 것이 아니란 말입니다. 뇌졸중을 치료하는 치료사라면, 즉 작업치료사와 물리치료사는 꼭 알아야 하는 내용입니다. 뇌졸중 환자가 보이는 증상이 어떤 이유 때문인지, 어떤 뇌혈관 때문인지 꼭 알아야 합니다. 단순히 눈에 보이는 증상만을 치료한다면 분명 오류를 범하게 될 것입니다. 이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